지역 교통정보입니다. 시흥시 복지로 신천연합병원에서 복지로터리 구간 양방향 교통량만 꾸준하고 정왕중앙로 체육공원 사거리에서 시화공업고등학교까지 양방향 지나기 수월합니다. 안산 시내로 가서는 성옥길 식물원 사거리에서 일동주민센터 입구까지 양방향으로 지나기 좋습니다. 강민승 통신원 제보였습니다. 다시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으로 서안산에서 안산 분기점까지 5km 구간 정체입니다. 반대 인천 방향은 양지에서 양지터널까지 그리고 마성터널 부근에서 밀립니다. 이후로 북수원에서 동군포 부근까지 5km 구간 차간격 좁혀 이동하고 월곶에서 서창 부근까지 더디게 이동합니다. 제2경인고속도로.
길 어디를 가나 차가 많습니다. 올림픽대로 하남 쪽으로 나가는 길, 가양대교부터 지체가 시작인데요. 청담동까지 전 구간 정체입니다. 이 구간 통과하는 데만 1시간 20분 이상이 걸리고 있는 상태고요. 김포로 나가는 길도 청담동 일대부터 성산대교 지나 목동 나들목까지, 목동 진입하기까지 전 구간 꽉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강변북로의 경우에는 구리 쪽으로는 올림픽대로와 엇비슷하게 시간이 소요되고 있지만 일산 쪽으로 나가는 길은 그래도 반포대교까지는 올림픽대로보다는 좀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내부 순환으로도 서대문 구청을 중심으로 양방향 소통이 잘 되지 않습니다.
홍은동에서 이어지는 의주로의 경우에는 서울역 방향으로 전 구간 정체가 아주 심합니다. 이전에 통일로 질병관리본부 이전부터 정체가 시작되고 있는 상태고요. 도심 안의 광화문 주변은 각 방향으로 많이 힘들다는 것 참고하셔야 됩니다.